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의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찾겠습니다. 넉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가르치심을 시작하시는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가르치심을 시작하셨습니까? 산 위에서 가르치셨죠. 마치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율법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산 위로 올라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시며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모습으로 가르치심을 시작하셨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말씀에도 보시면 이 마태복음 오 장에 기록된 팔복의 가르침이 비슷하게 이제 누가도 누가복음 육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복음 육 장에서는 예수님이 산 위로 올라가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평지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이렇게 기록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팔복을 또 얘기하고 있는 그런 누가의 기록인 것이죠. 오히려 누가는 산에서 내려오셔서 가르치시는 예수님께 주목하고 있습니다. 평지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마태는 산 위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죠. 아, 그런데 우리가 이 산상수훈을 다루기 전에 한 가지를 정리하고서 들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복의 개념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이 무엇입니까? 어, 이제 좀 며칠 지나면 또 구정이 있어서 세배도 하고 덕담도 나누고 이렇게 인사하지 않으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이 복의 개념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의 개념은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십시오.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복이 심령이 가난한 복을 얘기합니까? 이런 건 아니잖아요. 사 절도 보시면 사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니. 이런 복은 아닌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그렇죠? 건강한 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프지 않은 것, 무탈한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고요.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게 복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뭐 우리 일들이 착착 잘 이루어지는 거, 뭐 장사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자녀들도 뭐 공부를 잘 하고 성적도 잘 받아오고 원하는 대학에 한 번에 딱딱 가고 그러면서도 또 취업도 한 번에 이렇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자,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조금 다른 것 같죠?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이다. 또 애통하는, 애통하는 건 전혀 복과 정반대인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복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생각과 조금 다른 것 같으시죠? 예수님 당시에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 헬라와 로마의 문화권에 살아가면서 이방인들의 가치 속에 많이 이렇게 스며들어 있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던 이유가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지나고 페르시아의 또 제국을 또 지나고 헬라와 또 로마의 제국까지 사백 년이 넘는 시간을 이방의 그 압제 속에 살아야 했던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어느새 그 이방 문화에 이렇게 흡수를 받고 또 영향을 받으며 동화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당시에 그리스 로마 문화가 어떤 문화입니까? 다 이게 신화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화잖아요. 그런 배경 속에서 이 유대인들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이 땅을 샀는데 그 땅이 갑자기 개발되어서 땅값이 올라 부자가 되었다. 이런 일이 생겼다고 치면, 그럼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이걸 보면서 헬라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재물의 신이 복을 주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또 어떤 집에 아들이 태어났는데 아주 건강하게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걸 보면서 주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건강의 신이 당신의 집에 복을 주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게 그 시대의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범신론적이고 다신론적인 여러 신들을 이야기하고 모든 것에 다 그냥 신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런 신화와 문화 속에서 어, 당시 사람들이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부유함을 복이라고 생각했고요. 되도록 많이 소유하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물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서 돈에 어쩌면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이런 시대 가운데 그 이천 년 전 어, 로마의 분위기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가 않는 것 같은데요. 물론 그 중에는 여전히 율법을 어, 바라보면서 율법을 지키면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복음서에 이제 사복음서에 기록되는 삭개오 같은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이잖아요. 같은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철저히 세속주의적인 물질을 추구하는 그 세리장까지 올라가는 그런 인물이 이 삭개오 아니겠습니까? 또 부자 관원 같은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 앞에 찾아와 질문을 던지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너의 가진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어떻게, 어떻게 반응합니까? 근심하면서 돌아가잖아요. 이걸 내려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영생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지만 이것에 대해서 포기할 수가 없었던 이런 상황 가운데 있던 것이죠. 여러분, 무슨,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 삶에 있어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진짜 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치심으로 드러내고 계신 것이죠. 세상 가치에 물든 세상의 복이 아니라, 세속적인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리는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기록하는 이 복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카리오스. 이 마카리오스는 일반적으로 복이 있다, 행복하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많이 쓰여지는데, 그런데 이 마카리오스는 구약의 헬라어와 연결될 때 두 가지 표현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게 하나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바라크. 복, 축복이라는 단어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쉐르라는 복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마카리오스 헬라어가 히브리어로 연결되어지는데, 바라크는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육 일 동안 창조하시면서 각 날을 복 주셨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단어가 바라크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창세기 십이 장에서 내가 너에게 복 주겠다, 너의, 너를 복의 근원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용되는 히브리어가 바라크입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복이라는 단어가 아쉐르인 것이죠. 아쉐르는요, 그 시편 백사십사 편에, 시편에 여러 번 등장하는 그런 단어가 이 아쉐르인데요. 시편 백사십사 편에 보시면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할 때의 복이 아쉐르인 것이죠. 그러니까 바라크는 앞으로 잘 되기를 바란다, 앞으로 잘 될 것이다, 이런 축복을 이야기할 때 바라크를 사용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아쉐르는 이미 복된 존재라는 것이죠. 이미 복을 누리고 있는 그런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너는 이미 복을 받았다, 이런 단어가 시편 백사십사 편에도 이런 백성은 이미 복이 있다, 하나님으로 자기 하나님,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는 백성은 이미 복된 존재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아쉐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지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일까요? 바라크를 이야기하실까요? 아쉐르를 이야기하실까요?
아셔야 됩니다. 이미 복된 존재라는 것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미 복된 존재라는 것이죠. 애통하는 자는 이미 복된 삶을 하는 거죠. 온유한 자도 이미 복된 삶의 자리에 들어와 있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런 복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언가 더 가져야만 복이 아니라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어떤 것들을 더 많이 소수, 소유해야만 그것이 진짜 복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마음이 가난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렇죠? 애통함으로 우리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한 복이라고 예수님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맛보며 경험하는 삶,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누리는 삶, 이러한 삶이 진짜 복이라고 예수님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런 복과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물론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될 삶의 필요들이 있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야만, 그런 복들도 주셔야만 우리의 삶이 또 평안하고 어려움이 없고 또 은혜롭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맡겨진 사명 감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진정한 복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해 놓으셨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삶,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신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을 받은 그 산 위에 올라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시면서 이미 이 복 안에 너희가 서 있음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들어와 있음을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가르치심을 주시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심을 고백하면서 신뢰하면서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